극한 문제. 일단은 0분의 0꼴이 돼야 되니까 b가 0이 되겠지 뭐. B가 0 잘 체크해 놨네. 그러면 limit x를 0으로 ax 탄젠트 x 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x 뭐 이렇게 되네. 이게 지금은 시험 범위가 아니겠네. 어찌됐든 근데 뭐 요런 꼴이 기억이 나면 되지. limit x를 0으로 보낸 x제곱분의 이 꼴은 2분의 1로 수렴했다라는 사실이 기억이 나면 되겠지. 그래서 얘를 분모 분자를 이렇게 x제곱으로 나누는 거지, 이렇게. 그러면 분자는 당연히 얼마야, 얘가 2분의 1로 수렴한다 라는 걸 알고 있고, 그리고 limit x를 0으로 지금 분모만 처리해 보면 되거든. 분모. 여기에 약분이 한번 되고, 그리고 요렇게 얼마야? 1이거든. 그러면 뭐만 남아? 여기는 a만 남게 되거든. 그래서 2a분의 1로 수렴하게 돼. 그게 4분의 1이래. 따라서 a는 2가 되면서 정답은 4번이 돼. 자, 그리고 5번 문제고, 일단은 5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복원 추출로, 그러니까 넣었다 뺐다 한다라는 소리고, 4개를 꺼냈을 때 공이 적힌 숫자의 평균이래. 일단은 평균 2x는 딱 한 번 모평균이라고 생각하면 수학적으로 얼마야? 3이겠지, 3. 뭐 물론 확률 분포표를 만들어 보면 명확해지긴 하겠지. 1, 2, 3, 4, 5가 각각 나올 확률들이 다 5분의 1씩이고, 평균 구해보면 수학적 모평균은 3이 나올 거야. 그런 다음에 이제 편차를 써보면 얘가 마이, 마일, 0, 1, 2야. 그럼 편차 제곱의 평균인 분산을 한번 구해볼 건데, 분산은 어떻게 돼? 5분의 4 더하기 5분의 1 더하기 0 더하기 5분의 1 더하기 5분의 4가 되는 거지. 그래서 얼마야? 5분의 10이니까 뭐 2하고 나오네. 뭐 또한 뭐 2, 뭐 x의 제곱 이것도 구할 수 있지. 재평 빼기 평재가 분산인 2가 나와야 되니까. 그런데 얘가 이제 2x의 제곱 해보면 마이너스 9는 2 하면서 뭐 필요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지만 이런 것들을 싸그리 구해 놓을 수는 있었어. 자, 그런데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 이 말이야. 분산, x바의 분산을 생각을 하면 어떻게 구해야 돼? 당연히 재평 빼기 평재잖아.
요거잖아, 요거. 그런데 이제 얘를 알 수 있다라는 거지. 왜냐면 표본의 크기가 4개인 분산이니까 얘는 4분의 vx거든. 4분의 vx. Vx 아까 구해놨잖아요, 여기. 그래서 얘는 4분의 2, 즉 2분의 1이 되는 거고. 얘는 몰라. 하지만 얘는 또 알아. 왜? 얘는 모평균과 다를 게 없잖아. 그래서 3이니까 제곱이 돼서 9가 될 거 아니야. 그러면 2x 바의 제곱은 2양이 돼서 2분의 뭐 19 하고 나오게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이 라인도 표준화만 잘 해주면 되는 라인 같아. 표준화 해보자. 그러면 루트 n분의 시그마 얼마냐? 뭐 표준 편차도 나오긴 했네. 그러면 루트 n분의 얼마로 나눠주면 돼? 4로 나눠주면 되겠네. 그 다음에 16.6 빼기 평균 17을 빼주고 이쪽은 또 m 써지겠지. 그 다음에 m이 아니라 z. 예. 표준화 했으니까. 그래서 루트 n분의 4분의 17.4 빼기 17 이렇게 계산이 되겠지. 그러면 얘가 살짝 계산을 좀 정확히 해보자. 이쪽부터 루트 n분의 4분의 0.4네. 0.4. 그치? 그러면 이제 번분수라고 생각하면 4분의 0.4 루트 n 되겠지. 그러면 약분해보면 0.1 루트 n 뭐 이렇게 되겠네. 같은 방식으로 이제 좌측 우측 계산해 보면 절대값은 똑같으니까 뭐 이렇게 적어줄 수는 있을 거야. 여기 0.1n이긴 하잖아. 이렇게. 이렇게 이제 표준화가 된 거야. 이제 표준화를 끝냈고, 그러면 여기 이제 어떻게 그려지냐를 봤더니 센터가 0이고 마이너스 10분의 루트 n보다 크고 그 다음에 10분의 루트 n보다 작아. 요 확률이 0.95 이상이래. 그럼 0.95가 어떻게 잡히냐면 당연히 마이너스 1.96 이상 1.96 이하잖아. 근데 이렇게 까맣게 칠해놓은 게 더 확률이 커야 되니까 1.96, 마이너스 1.96이나 1.96이 안쪽으로 잡혀야, 여기가 0.95니까 얘들이 까맣게 칠해진 영역이 더 커야 된다고 했으니까. 그러면 이제 여기만 좌우변을 비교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1.96보다 10분의 루트 n이 커야 되고, 그럼 루트 n은 10배 해서 19.6보다 커야 되지. 양변을 제곱해야겠지. 그러면 n은 어쩔 수 없어. 19.6 곱하기 19.6을 했었어. 실제로도. 66에 36, 96에 54, 61은 6이니까. 그 다음 69, 54, 그 다음 99, 81, 그 다음에 91은 9니까 17이고, 다시 196 써주면 되고 계산을 해야 돼. 그러면 4, 1 올리고 9, 8, 1 올리고 이렇게 되고 소점 두 개 찍었어. 384.16보다 크니까 표본의 크기는 당연히 385개가 돼야 돼.